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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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카메라 카메라 잡지 마.
쭉 가면 이제 저분 노갈 기다.
이거 부사님 소원 하나만 들어주세요. 울릉도!
제주도하고
오? 나 이거 주세요. 저 언니 정말
워치킹
그만해.
잘 풀어놔. 여기 골반도 좀 풀고 여기 고관절.
몇 년 만에 이분 운동
반저 누가 쭉 가면 이제 저분 노갈 기다. 왜?
<laughs> 너 욕할 거래.
해, 좀 이렇게 해, 이렇게 해.
각오하고 가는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전화번호 좀 받아놔 우리 혹시. 시작 살살.
하나, 둘, 셋.
뭐야?
아니야, 걔 되고 있어.
다시. 아니 원이 좀 찌르졌는데? 잠깐만 다시.
이게 손을 이렇게 새끼 손가락.
다시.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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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고개 들어.
돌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시작. 돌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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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돌아.
카메라 카메라 잡지 마.
돌아. 이제 그만하자.
안 돼.
난 분명히 고관절 풀라 그랬다.
고관절만 풀어서 갈 게 아닌데 이거.
얼마나 좋아. 천국 기다리고 있다잖아.
울릉 천국 가는.
나 갑자기 저 동그라미 안에 앉아야 될 것 같은데.
앉아 앉아. 카페 올라가면 가야 되는데.
모든 어머니들이 한다는 포즈를 해줄게.
카페 올라.
해주세요, 해주세요.
고릴라도 한번.
이제 좀 적극적인 엄마
가자. 일로 와. 어떡해요?
빨리 와. 촌스럽게 촌스럽게.
촌스럽게.
아니 둘이
영정사진.
둘이 마주 보세요 한번.
영정사진 하나씩 찍어.
천국 가기 전에.
자, 왼쪽 어깨 살짝 낮춰요, 어머니들. 자, 오른쪽 머리 이렇게. 자, 그리고 살짝 웃으십니다.
자, 하나, 둘, 셋.
요거 해보고 싶었다. 된다, 된다. 야, 이거 된다. 나 하고 싶은 거. 언니. 요거. 꽃밭에서 우리. <laughs> 이게 하고 싶었어요.
누가 쭉 가면 이제 저분 노갈 기다.
이쁘다.
야, 여기서 들고 나봐 나봐.
그치.
이걸 해야지. 뭔지 알지?
오, 벌써 너무 이쁘다.
이거 하라는 거잖아.
울릉청. 묘지 아니야 이거?
이거 관리하기 진짜
시원하다. 시원하다 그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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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끊기면 안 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계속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잘한다 송이야. 잘한다 송.
잘한다 송.
잘한다 송. 사장님 일찍 가서 똥 싸고 있는 거 아니야?
발 조심, 발 조심, 똥 밟는다.
똥 냄새 나는데? 똥 조심.
밟았다 밟았다.
들으브라 들으브라. 갑자기 모두 다 숨이 끊어진 것처럼 조용한데. 똥 냄새 나.
아 진짜 똥 냄새 나.
만장아 만장아.
만장아 만장아 만장아.
이건 똥찌르네 똥찌르네.
아 너무 예뻐요.
똥살도 자꾸 기다리라 그러고. 피피가 저 이렇게 탁 해주니까 너무 좋잖아.
절대 빨리 못 감.
너무 좋아. 나 피피 때 딱 붙어 있을래.
아니야, 1.75, 아니 0.75.
와.
내 탓이야. 이게 왜 이렇게 튀어
아니 진짜 바람이 안 불잖아. <laughs> 그치?
헬스라 왔어?
맞아.
아 진짜 예뻐. 얘 봐봐. 위로 봐봐. 이렇게 가. 이렇게 이렇게. 되게 예쁘다.
근데 문제는 얘 타고 올라가는 애 때문에 남은 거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Open the mouth.
<laughs>
얘 정면 찍어줘. 왜? 아이고 도사님 올라오셨어.
아이고 도사님 소원 하나만 들어주세요.
시원해.
이번 주 로또 번호 하나만 한 4개만 알려주세요.
자, 적어라. 4, 11,
4, 10, 아니 11, 11, 18.
미국봉.
예? 뭐라고요? 마지막 못 들었어요.
미국봉.
아니, 니그뽕.
아, 그건 알아서 해라.
니그뽕 최고다.
골반 4,
로또 번호.
로또 번호.
4, 7, 11, 18이었나?
4, 11, 7번 아니야.
똥 싸러 간다.
4, 11, 18, 니구뽕.
아, 우리 일로 가야 돼?
그거 세 개 되면 10,000원이야? 5,000원. 5,000원인데.
자, 천국에서 올라오신 거 환영합니다.
100m 남았어요.
자, 100m.
정확히는 120m.
오씨, 아직도 물렸어.
에이, 그래 그렇게 죽는다니까.
이렇게 잡아 뜯고 갔어요.
이게 피팔이라고? 어머.
먹파리, 먹파리.
먹파리?
나랑 가.
언니 뭐 모기 물린 듯이.
거기 모기처럼.
그거 모기 아니야. 지금 조금 전에 뭐 물은 거야.
그러니까 모기처럼 됐어.
근데 얘 여기
살을 뜯네.
나 옛날에 올레길 다닐 때 엄청 많이 물렸었어.
대박.
여기 진짜 한 대여섯 개가 두두두두.
나 처음 봐.
나 처음 봤어. 여기 엄청 시원해요.
힘내라.
다 왔어?
땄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야?
100m만 가면 돼.
우리 천국에서 올라온 거예요. 울릉천국.
100m 뭐야?
100m.
우리 2km를 왔네. 2.1.
와.
봤나?
아니?
초보님 하지 않았지? 아, 초보님 아니고 봄빼님.
펌프야.
응.
오고 있어.
니 나오는데?
아, 근데 그렇지만
어? 내가 나오는 거지.
그렇지.
360도니까.
응.
너무 시원하다. 바람 좋다.
겨드랑이 진짜 뭐. 아니, 이 혈관이 뚫을 것 같네.
언니 옆에서 후 하고 있는데 옆에서 잔망 잔망 잔망.
힘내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내라 힘.
우리 벌 두 방씩 쏘였어.
힘. 뭐라고?
아니 언니 이게 피파리 그런 거 나 여기 봐봐요.
뭐라노? 아, 이게 뭐야?
아까 그거 이봐 이봐 이렇게 뜯어갔다니까 이렇게.
안 해주겠네. 언니 이 바지를 뚫었어. 이 바지를.
어?
여기 열어놨었거든.
이 두꺼운 바지를 뚫었어요.
대박.
아니야, 여기 열어놨었어.
아, 열어놨어요? 어.
반성하라.
세상에.
누가 쭉 가면 이제 저분 노갈 기다.
망해.
아이씨.
반.
성예.
벌써.
나 한 달 지난 거 뭐 먹었어.
왜?
약효가 좋아.
으아! 어머! 무릎까지 와 거의. 으아!
기아 중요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내 무릎.
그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네. 뭐 올리나? 아유, 누가 오바이트 하고 있노?
와.
아니 살만하네. 노졌는데. 살만해. 언니들 살만해.
그 사람 붙지 마요.
와, 하늘이 밝아졌어.
아이고, 나. 아이고, 아이고. 와, 조망이 터졌어.
소리 질러!
쏘리 질러!
소리
아, 와, 울릉도! 우와! 우! 이야, 깃대봉! 와! 와, 발목 아프긴 아프다.
동상 안 찍는데 동상 하나 찍어야 되겠다.
오, 멋지다.
네가 여기 앉아. 나 거기 가기 싫은데 피피 뒤에 갈 건데. 여기 앉아.
얼굴 작아 보이는 거 좋아합니다.
하나, 둘, 셋. 동영상이야? 가자. 다음에 봐.
아, 가자 이제. 아, 그만해라.
깃대봉 안녕.
일로 가자. 가라고 내가 가자 다시.
일로. 메론 안 먹어?
야, 여기서 메론 먹어?
내려가서 먹자. 이미 다 준비했으니까.
여기 내려가서.
어디서 먹어? 여기서 먹어.
여기 내려가서 평지 보이면 거기서 먹자.
아, 오케이.
왜?
빨리 먹어.
손에 들어서.
넣어줄게.
아렌 언니 빨리 입에 하나 넣어줘요.
빨리 와.
맛있는데 나 이거 국물 마셔도 돼?
다 먹어요, 언니. 언니 것까지.
그니까.
다 먹어. 다 먹어, 이거까지.
Let's go, let's go.
맛있다, 맛있다.
제가 우산을 가져.
자, 이제 힘내서 가봅시다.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자, 이제 1시간 걸으면 된다. 네.
보세요.
커. 완전히 이제 타잔에 나오는 그 원시림 밀림, 밀림.
밀림이야? 원시림? 와, 여긴 진짜 다르다. 이런 거 좀 제주도스럽지 않아?
그러니까 언니. 근데 이쪽도 그렇고 KBS 쪽으로 가도 많아요.
고사리과잖아, 이런 거. 뭐라 그러지?
그리고 약간 고무 끼면, 가스 끼면 그게 진짜 언니 가스 끼면 진짜 진짜 좋아요.
와, 진짜 예쁘다.
몽환.
와, 오, 너무 예뻐. 어떡해. 와, 저 끝까지 펼쳐져 있어요. 너무 신비롭다.
오지 말라며 혼자 하자 그러면 어떡해.
혼자 가는데 오지 말래.
아니야, 위에 누가 있어. 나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제 높지 않아서 괜찮아.
기다리면 간식 주나요?
다리
와우.
와! 누가 이렇게 흔드는 거야?
아니 누가 일부러
일부러 흔드는데?
일부러 흔드는데?
아, 잠깐만.
아, 역시 개구죠.
난 저기.
야야야. 뭐야.
나야, 나.
나야 나.
빨리, 빨리 와.
와, 빨리 가요.
빨리 진짜.
나야.
대박. 와, 와.
모르겠다 나는. 아유, 모르겠다.
빨리 와.
아니 이 짧은 길을 왜 이렇게 오래 걷는 거야?
예, 나는 이제 끝났다.
와.
그게 우리 알고 안 가요?
알봉 안 가요. 안 가요.
뭔 소리 지금? 예, 너무 아쉽네.
언니 기다릴 수 있어요.
이거 가볍고 좋은 것 같아.
아,
괜찮네.
응. 트레일 러닝 할 때 쓰는 폴대래. 이게 고정형이구나. 이게 고정형인 거죠? 맞. 제일 긴 걸로 갖고 온 거죠? 180.
와, 길 너무 예쁘다. 이런 길이 다 있대.
<laughs> 이런 길이 다 있대. 와, 너무 좋다.
이거 두 개 있어요.
멋쟁이 언니. 언니 뛰어! <laughs> 오! 재밌겠다, 놀이터. 야영장 식당. 좋아하는 맛.
시껍데기.
<laughs> 엄청 좋아하는 거, 엄청 좋아하는 거.
이 명산어
시껍데기.
<laughs>
나 반만.
콸콸콸
시껍데기.
습관물아. 이거 무슨 전이야?
산채전.
삼나물.
삼나물 무침. 이건 산채전. 이건 장 여기 있어. 고추장. 응.
응. 막걸리 막걸리 가서. 짠.
빨리 와야지. 빨리 안 오면 끝이야.
나도 시껍데기 좋아. 난 네가 좋아.
맞지? 원래. 그래. 나도 나를 좋아하는 언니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
나도 내가 좋아. 근데 맨날.
<laughs> 저거 다 맛. 어. 아우 힘들어. 아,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오! 오! 와! 와! 어, 바지, 바지!
야, 나 안에 들어가 있을게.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아니, 들어갔으면 재미없어.
야, 이거 일어서질 못하겠어.
믹스커피 맛있네.
어? 그래. 먹었니, 내 거?
어, 한 모금 먹어봤어. 믹스커피 한 잔 나도 마셔야겠다.
배불러, 배불러.
아니, 아까 종아리가 부어 있긴 하더라고.
네, 음식 맛있는 집은 믹스커피도 맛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맛있지? 성인봉이 좀 약간 더 있어, 있기는.
아까 코방이
그러니까 막 가파르게 높진 않았던 기억인데 난 눈 와서 그랬나?
눈 와서 그래. 가팔라. 눈 와서 그래.
나 오히려 내려올 때가 진짜 힘들어.
오늘 다음 들부터 다시 한번. 1, 2, 3, 4, 5.
만광식당 물회팀 이쪽으로 오세요. 욕보이소! <laughs>
우리는 사야 되고.
물회는 꼭 사겠습니다.
미션이야.
예, 알겠습니다. 예.
미션이라고.
6개 0.5인분씩 먹으려고.
여기 쭈꾸미도 있으시대.
야,
쭈꾸미 있어.
물회가 진짜 맛있대.
야, 그리고 물에 그걸 사봐야 못 올라.
그래, 나 물회 좋아해.
I see, I see, 알았어, 알았어.
감성샷.
샀다, 샀다. 이야, 이거 잔디 봐.
잔디 진짜 잘 쳤다.
엄청 푹신하다.
그러니까요.
아, 이쁘다.
와! 우리 여기 쭈르 앉을까? 밖으로?
또 괜찮고 일단 시원한 데 들어가죠.
안에 에어컨 틀었으면 들어가자.
아, 여기도 예쁘다.
안에 에어컨 틀어.
이거 너무 예쁘다.
들어갑니다.
만광식당 꽁치물회 맛집. 포장하고 버스 타러 갑니다. <laughs> 아고 조심. 야, 시간이 딱딱 맞는다. 응, 너무 좋다. 우리 언니 화장실 가느라 버스 놓쳤어.
진짜? 일행 버리고 가면 안 태워준대. 아, 그래? 어. 1차 아니야?
이 차 아니에요.
아우.
갔어.
봤어?
응.
아, 택시 부르면 되지 왜 걱정을 해.
아니야, 한 50분 더 기다리면 돼요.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마우시다.
네.
감사합니다.
챙겨주셨어.
네, 네.
신영아.
아, 혹시 네.
친절하다.
그래도 뭐 버릇이 내가.
가장 빠른 길로 부탁드릴게요.
빠른 길로 길 한 길밖에 없어.
네.
아, 그래요.
<laughs>
안전운전 부탁드릴게요.
안전운전 부탁.
스릴이 넘쳐야 재미가 있는 거야.
아, 그러면 스릴 넘치게 부탁드릴까요?
나 멀미해. <laughs> 그러면
어떻게 헤드뱅잉 한번 해드려요?
나 멀미해.
그럼 알아서 보내드릴게요. <laughs> 결국에.
오, 이 아줌마들 정말 피곤해디.
사장님 결제는 네이버 페이 해야 돼요?
<laughs>
예.
아, 예.
아줌마들 맘
요금도 너무 너무 저렴하게 나왔어.
그니깐요. 아, 택시.
사장님 다 내려오기도 전에 딱 찍어주시고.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너무 마지막에 잘했지.
<laughs>
<laughs> 택시 타길 잘했어.
진짜 친절하다. 아니, 나는 아까 그 버스 기사님이 요금 챙겨주시는 것도 되게 감사했어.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얼마인지 확인해 주시고 미리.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울릉도 막 뭐 의심하고 그랬는데.
응.
아까 저기 막 그 버스 아저씨 내려서 버스 타 택시 탄 내가 많이 나올 건데 우리가 이제 또 저기다가
그래.
바가지 쓸고 뭐 그럴까봐.
그럴까봐 그 아저씨가 일부러 이렇게 해준 것 같아.
근데 다들 좋으신 분이라서.
와. 근데 진짜 친절한 분들 많네.
오늘 나리분지 식당 너무 진짜.
지금 1시간 체크.
언니 아이스박스 비어 있어요?
빼면.